안녕하세요. 시와근에서 군사 통번을 강의하는 강천호 선생입니다. 아, 오늘은 어, 시- 그 미국 공군의 알오티씨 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화면 같이 어, 살펴보실까요? 지문. 자, 그 미국 시카고 대학교에서 이제 알오티씨 관련된 행사가 있었습니다. 음, 정리해 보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이제 방문을 하시면 어, 사용했던 그 음원이라든가 그 지문 어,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첫 번째 그 파트부터 이제 어, 정리를 해 보도록 하죠. 자, 어, 공군과 어, 시카고 대학교가 어, 공군 그 학생 군사훈련단 그 분견대 그 편성을 그 자축 어, 했습니다. 자, 이 여기에서 알오티씨는 워낙 유명하죠. 사실 그 외래어처럼 우리가 그냥 쓰기도 하는 말인데요. 어, 그 풀어서 어, 학생 군사훈련단 줄여서 이제 어, 학군단 이렇게 하죠. 학생 군사훈련단, 학군단, Reserve Officers Training Corps라고 해서 어, 마- 많이들 그 들어보셨기 때문에 알 겁니다. 그 각 대학교별로 이렇게 어, 별도로 운영되면서 어, 학, 그 대학 재학 시절에 군사훈련도 받고 하다가 졸업과 동시에 이제 임관을 하는 그런 제도죠. 알오티씨라고 있고. 자, 이 detachment는 어, 이 attach라는 말을 기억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따로 떼어놓는 D, attach의 반대니까요. 어, 그래서 따로 그, 본, 그 본대에서 완전히 그 분리돼서 한동안 별도로 활동하는 그런 그 조직을 얘기할 때 쓰는 말입니다. 분견대라고 하는데요. 이것과 같이 연동해 놓으셔야 되는 게, 어, 이 contingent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contingent가 파견대라고 그러죠. 어, 분견대처럼 완전히 그 별도로 떨어지어서 그 독자적으로 한동안 활동하는 건 아닌, 어, 이 일시적으로 본대에서 어딘가로 그 보내져서 활동을 하는, 파견을 하는, 그, 그래서 파견대라고 하는데, 이게 저 그 청해부대 같은 그 해외 파견 갈 때 일진, 이진, 삼진 이런 식으로 나누잖아요. 그때 그 이 삼진 그러면 third contingent 그때 쓰이죠. detachment를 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오티씨하고 그 이 알엔티씨 구분해서 알엔티씨는 어, 최근에 신설된 건데 여기서 N은 N, 그 엔씨오, Non-Commissioned Officer, 즉 부사관을 그 나타내는 약자 표기입니다. 그래서 부사관 학군단이라고 그러죠. 그 최근에 신설, 신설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 activation이 왜 그 사전적인 일순 해석으로 왜 활성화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부대에서는 이게 활성화가 아니고 그 부대 편성할 때 쓰는 단어니까요. 꼭 어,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미 그 공군과 시카고대는 그 공식적으로 그 제백구십오 어, 공군 학군단 그 분견대를 편성했는데 어, 식은 그 시월 십삼 일 어, 이 대학교에서 거행되었습니다. 자, official 공식이 있고 어, 형식 같은 것들을 제대로 맞추는 정식이 있죠, formal. 자, 아까, 아까 ROTC, 알엔티씨 얘기했는데 학사사관이 있죠. 학사사관은 이제 학사 학위를 취득하고 나서 어, 어, 난 그 학사 취기, 어, 학사 학위 취득자들을 대상으로 어, 서- 별도의 선발 과정을 통해서 시험을 그 거치고 해서 어, 뽑는 그런 제도죠. 통역장교도 이 학사사관의 이- 이 일부입니다. 자, 그래서 Officer Candidate School, 오씨에스로 줄여서 표기하죠. 이쪽은. 어, 시카고대 그 관계자, 시카고대 관계자들이 음, 알렉스 와그너 어, 인력 그 예비군 어, 담당 공군성 어, 차관보 그와 여타 어, 공군성 그 고위 간부들 어, 그리고 몇몇 어, 지역사회 그 각 일리노이주 각처에서 온 일리노 그 몇몇 지역사회 그 지도자들을 어, 맞이했는데요. 음, 그 이는 어, 이 대학이 어, 군사학과의 그 최, 그 가장 최근에 이제 추가되는 프로그램, 즉 이 ROTC 분견대를 얘기하는 거겠습니다. 아, 이 그 추가되는 그 프로그램을 어, 환영하는 가운데 어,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어, 네, reserve는 예비군 그 이제 표현하시는 건데 아까 어, Reserve Officers Training Corps 그때는 예비 이렇게 시작하시면 절대 안 되는 안 됩니다. 그 학생 군사훈련단 ROTC 꼭 구분해 주시고요. 자, 그다음 미국의 장차관제를 잠깐 생각을 해보시면 이 지금 여기서 assistant가 들어갔는데 미국 어, 미국의 장관이 secretary 시작하고 어, 차관 어, under로 들어갑니다. Under secretary, 차관보 여기 나오는 assistant. 자, 한국은요? 아, 그 참, 이 여기는 그 하나가 더 있죠. 그 미국에 장관이 있었고 아까 차관 얘기 드렸는데 그 중간에 부장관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미국이 deputy를 써서. 자, 그런데 좀 골치 아프게 한국에서는 장관 minister 시작한 다음에 차관은 vice minister, 어, 그 다음에 차관보는 똑같아요. Assistant minister인데 그 밑으로 차관보 밑에 실장을 한국은 deputy minister로 갑니다. 이걸 꼭 잘 어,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그, 그 다음에는, 음, DO, 이게 대학 학교별로는 이제, 어, 학과를 뜻하는 거죠. 그, 이거보다 이제 좀 더 넓게 여러 학과를 합쳐서 운영하는, 그런 학부라고 할 때는 school을 이제 쓰게 되겠고요. 학과. 그, 그 다음에 DOD 할 때, 이게 Department of Defense 할 때 국방, 미국 국방부잖아요. 그, 여기서는 이제 부가 아니라는 거, 그, 잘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떨 때는 막 빨리빨리 하고, 특히 듣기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헷갈릴 수도 있죠. 그 국방부처럼 마치 오역을 낼 가능성도 좀 있다고 봅니다. 자, 이 대학교의 어, 변혁, 그 변혁적인 학부 교육, 어, 그 교육은 어, 학- 재학생들로 하여금 어, 여러 그 부문, 부문에 걸친 그 높은 그 영향력을 그 끼치는 어, 전문직에 그 대비하도록 어, 하게 해주는데요. 어, 이를 통해서 어, 이들에게 그 가장 중요한 그 사안들에 대해서 어, 연습을 하고 어, 그리고 어, 사회 그다- 사회로 진출할 그 준비를 하게 된다라고 이 대학교의 어, 교무처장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섹터는 어, 우리 경제 같은 거 얘기할 때 어, 무슨 무슨 부문 할 때 그 수출 부문, 뭐 수입 부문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크게 그, 어, 나누는 그런 단위죠. 그래서 부문이라고 해주시고요. 그 밑으로 좀 세분화해서 들어가면 이 분야가 돼서 어, realm이라는 말을 쓰고 그 그거보다 더 세분화하면 영역을 영역해서 도메인이라는 말을 쓰고 어, 군사에서도 많이 쓰지만 비군사에서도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 그리고 이게 어, 꼭 또 중요한 게 이 군사 쪽에서 예를 들어 필드 있잖아요. 이 필드라는 말이 그 뭐 일반적으로는 분야나 영역 쪽으로 많이 쓰곤 하는데 실제로 미국 원어민들도 그런데 이 필드라는 말이 군사에서는 또 음, 야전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그것만 갖고는 처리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군이 실제로 이걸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단어 realm, domain. 어, 자, 그 다음에 transform은 완전히 이제 그 어, 애벌레가 이제 어, 뭐 나비로 이렇게 그 탈바꿈하듯이 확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변혁이라는 말을 써주시면 좋은데 그 위에 비슷한 것들이죠. 혁신, 그다음에 건물 쪽에 얘기할 때는 증개축인데 어, 일반 묘사로 할 때는 혁신, 그다음에 개혁, 어, 쇄신, 그리고 반란 이 정도는 염두에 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다음에요. 이 provost라는 말이 어, 사전에도 보고 그러면 굉장히 어, 혼란스럽게 해석이 돼 있고 어, 한데 이 지금 잠깐 여기 보실까요? Provost 이렇게 하면은 뭐 지금 보면은 뭐 사무장도 나오고 뭐 학료장도 나오고 뭐 등등등 뭐 이런 해석들이 막 나와 있는데 어 지금 검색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그 주된 해석은 학장이라고들 많이 지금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그 미국 대학교의 provost를.
그런데 이제 이 학장, 어, 이 대학교의 University of Chicago 그 조직도를 잠깐 보시면 지금 저 그 총장 있죠? President. 뭐 일반적으로 총장은 당연히 이제 president를 쓰니까 어, 여기 있는데 어, 이 대학교에 지금 어, 방금 전에 보셨던 그 provost라는 분이 여기 있어요. 학장은 dean이라고 하시는 거 일반적으로 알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그 부총장단이 이제 쭉 어, 여기 몇 분 각 분야별로 담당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고 그 밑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그 각 그 학교별로 어, 이 단과대라든가 그런 곳을 맡고 계시는 dean, 그 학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ovost가 학장이 될 수가 없죠. 그- 그래서 이분은 이, 이 학교에서 학교의 그 사무, 행정 이런 것들을 총괄하시는 분이거든요. 어, 그런 거를 한국에서는 이 교무처장이라고 합니다. 교무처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이걸 그 교무처장이라고 그 해야 된다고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저희는 음, 이 그 우리 그 예비역 그 대학생들을 그 지원하는 지원하는 데 있어서 어, 뿌듯하고 어, 그리고 어, 군 내, 군 내부에서 그 지도자가 되기를 어, 열망하는 어, 이들에 대해서 어, 또 그러합니다. 아, 그리고 어, 공군이 아, 이러한 그 이들 그 학생들이 아, 자신들이 어, 꿈꾸고 있는 어, 수령을 그 희망 어, 꿈꾸고 있는 그 scholarship, 장학금과 어, 알오티씨를 그 통한 학군단 그 제도를 통한 어, 복무를 할 수 있도록 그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 점에 대해서 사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자, 이 서비스라는 말이 뭐 그 정말 여러 가지가 되죠. 그냥 국가에 대해서 서비스하면 좀 거창하게 보면 봉사 이런 식으로도 되고 어, 하는데 지금 여기서는 알오티씨라고 하는 이 군사 어, 제도를 통해서 여기를 거쳐서 어, 군에 어, 기여한다는 그 의미로 보는 게 가장 합당하다고 보죠. 그래서 서비스는 이제 복무라고 여기서 어, 해석을 정리를 했는데 이게 또 관사가 그 붙냐 안 붙냐에 따라서 영문에서는 많이 차이가 있죠. 예를 들어 어, a service, the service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예를 들어 그 방금 전에 공군을 얘기 우리가 했잖아요. 그러면 그 이 그러고 나서 바로 이어서 어, Air Force and 어, the service 이렇게 들어가면 거기서의 서비스는 어, 각 군을 얘기하는, 즉 공군을 얘기하는 그런 식으로도 정말 많습니다. 그 그게 아니면 전체적으로 보면 어, 전군 자체가 되기도 하고요. 그 그러 그걸 그 유의해 주시고 자, 뭐 이 간단한 걸로 이제 실무적으로는 deck service 그러면 어, 군함 위에 올라타서 이제 근무를 하는 그 갑판 근무 이런 의미도 실무적으로 띄게 되죠. 그래서 이 서비스라는 말도 여러 가지 사실 의미가 됩니다.
자, 오십여 명의 그 이 사관생도들이 이 분견대를 그 대표해서 어, 이 편성식에 그 참여했는데요. 이 와그 그 와그너와 어, 다른 그 대학 그 관계자들이 그 연단에 올라 그 공식적으로 어, 공군 그 학군단 어, 그리고 그 이 대학교 시카고 대학 간의 협력 관계를 그 이 공식적으로 어, 상징 어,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어, 상호 간의 이 교육 기관, 이 교육기관, 즉 어, 시카고 대학교와 미 공군에 대한 상호 어, 이익을 강조하셨습니다. 자, 어, 예, 지금 여기서는 예, 그 institution이라는 말이 또 조금 헷갈릴 수도 있 는 말인데요. 여기서는 일반적인 거로 나왔습니다. 지금 어, the를 붙여서 아까 뭐 그 Air Force 하다가 the service, 이 관사가 중요하잖아요. 그, 그 방금 전에 말했던 걸 탁 꼭 집어서 얘기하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 University of Chicago를 이어가는 어떻게 보면 대명사 역할을 여기서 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교육기관 할 때 일반 그 민간 그 교육기관들은 기관을 이, 이걸 쓰죠. 그 institution을. 어, 공공기관은 그 institution이 아니라 그 public agency, agency로 가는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반적인 교육기관, 즉, 어, 이 대학교야, 시카고대인데, 좀 바로 밑에 있는 이 문구를 잠깐 보시면, 어, 여러 이제 그 목록을 보면 regarding the political institutions, 고대 로마라는 국가, 어, 로마의 정치적 어, institution을 보면 어, 그 안에는 이제 뭐 의회, 뭐 법령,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공서, 뭐 그, 이 공직자, 뭐 그 각 정파, 어, 사회 계급, 그 뭐 등등 이런 것들을 그 institution을 나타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그럴 때 이 institution은 어, 제도라고 하죠. 제도, 그 정치 제도 이렇게. 그래서 정치나 외교 쪽의 제도는 어, 시스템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걸로 가죠. institution으로 갑니다. 그게 어, 각, 정말 가끔 또 오역을 유발해요. 어, 여기서는 간단한 거였지만 그걸 염두에 꼭 두셔야 됩니다. 네. 자, 오늘은 알오티씨 프로그램에 대해서 뭐 알엔티씨라든가 그 관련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든가 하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